우리가 지난주부터 감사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5개씩 감사하기로 했는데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가정과 교회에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세브란스 병원에 있는 감사 기도문을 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고독하고 외로운 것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계획대로 안 되도록 틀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의 교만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돈이 떨어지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 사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이 공부를 기대만큼 안 하고 아내가 미워지고 어머니와 형제들이 짐스러워질 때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저의 우상이 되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허물을 느끼게 하고 때로는 몸이 늙고 아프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부정이 득세하는 세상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제게 잘못하고 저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럴수록 더욱 겸손해지고 더욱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병들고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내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을 더욱 감사합니다. 여러분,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 미국에 도착해서 절반 이상이 굶어 죽고 병들어 죽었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마저 겹치는 흉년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도무지 밝은 전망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금식 기도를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돌보아 주십시오. 우리를 도와 주십시오. 이렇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땐가 또 한번 대단히 어려운 형편에 놓이게 되게 되자 그들은 다시 또 금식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금식 기도를 놓고 의논하는 자리에서 한 농부가 일어나서 이렇게 제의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달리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농사가 흉년이 들고 형제자매들이 병으로 쓰러지는 어려움을 겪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량이 풍족하지 않고 여건이 유럽에서 사는 것처럼 편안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신앙의 자유가 있고 정치적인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광대한 대지가 놓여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금식 대신에 감사 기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감화를 받고 그렇게 하도록 결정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금식기도 주간을 선포하는 대신에 감사 주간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괴롭고 힘든 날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심에 대해 감사합시다. 사랑하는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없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편히 잘 수 있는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 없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그래도 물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질이 없어 고통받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자녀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사가 없는 부부들을 생각합니다. 지진 피해가 없는 나라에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지진이 일어난 나라를 생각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진 가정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믿는 이들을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감사는 그런데 언제나 이 생각과 생각하는 것과 짝하여 함께 서 있을 때 마치 우리가 두 다리로 서 있는 것처럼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감사는 생각하는 것, thinking, 생각하는 데서 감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 감사는 표현되어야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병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 그 10명 중에서 감사한 사람은 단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이며 설교가로 알려진 매튜 헨리가 밤중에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피가 나도록 맞고 가진 돈을 모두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이 신학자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강도 당한 입장인 것을 감사합니다. 돈을 빼앗겼으나 생명을 빼앗기지 않아서 감사드립니다. 나를 괴롭힌 그 강도를 위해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가 깨닫고 다시는 강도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어린이날을 제정한 소파 방정환 선생도 그랬습니다. 집에 강도가 들었는데 자기의 집에 있는 것을 몽땅 훔쳐서 이제 그 나간 그 강도가 경찰에 잡혀가지고 불려왔습니다. 선생님, 이 친구가 이 집에 강도짓을 했죠? 그랬더니 이 소파는 말합니다. 아니, 언제 당신이 강도짓을 했소? 고맙다고 나한테 인사하고 갔는데, 예? 강도짓을 이 사람이 한 적이 없습니다. 결국 순경은 이 소파의 말을 듣고 억지로라도 그 강도를 풀어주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순경이 떠난 후에 그 강도는 소파 방정환 선생에게 무릎을 꿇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사실 강도짓을 했을 때 돈을 다 가져갈 때 소파가 불렀어요. 내게 있는 것을 다 가져가면 내게 고맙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강도가 뒤를 돌아보면서 깜짝 놀라면서 이 땡땡아 욕을 하면서 어? 알았다 그러고 이제 뛰어나갔던 거예요. 감사하다. 그래서 당신이 나한테 감사하지 않았니다. 근데 그 사람이 소파 방정환의 이제 제자가 된 거예요. 이 스탠리 텐이라는 미국 사람이 있는데요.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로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1976년에 갑자기 병이 들었어요. 척추암 3기였습니다. 당시 척추암은 수술로도 약물로도 도저히 치료될 수 없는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은 그 부자가 곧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몇 달 후에 놀라운 것은 그가 병상에서 자리를 툭툭 털고 다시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된 영문입니까?
아, 네. 전 하나님께 감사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병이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병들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병들어 죽게 되어도 감사합니다. 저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시면 살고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 순간 감사하고 감사했더니 암세포가 없어지고 건강을 되찾게 된 것입니다. 그가 다시 회복하게 된 것은 바로 감사 때문이었습니다. 요즘 미국의 정신병원에서는 우울증 환자를 치료하는데 약물 치료보다 감사치료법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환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에서 감사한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게 하고 그 감사거리를 찾아내어서 감사를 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약물 치료보다도 이 감사 치유법이 훨씬 더 탁월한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감사 치료법은 단지 정신적인 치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척추 3기 그 말기암으로 다 죽게 된 스탠리 텐이 고침을 받은 것처럼 감사가 육체 질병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군 해군 장교로 알려진 이 가와카미 기이치 씨는 세계 2차 대전 후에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이 전쟁에 져서 울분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짜증이 났고 불평, 불만이 쌓여져만 갔습니다. 결국 그는 전신이 굳어져서 조금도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는 치료를 받다가 마침내 정신과 의사인 후치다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후치다 씨가 그에게 처방한 것은 매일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루에 1만 번씩 하라고 처방을 해주었습니다. 이 기이치 씨는 자리에 누운 채로 매일 계속해서 감사합니다라는 말만 계속을 했습니다. 매일 감사합니다를 수도 없이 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감사합니다, 이게 몸에 배이게 됐어요. 어느 날 아들이 방과 후에 감을 2개 가지고 와서 하나를 아버지 감을 잡수세요 하고 내미는데 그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손을 내밀었어요. 신기하게도 손이 움직이게 되고 그 일을 겪으면서 점차로 그의 몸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사실 뻣뻣하게 굳어져 있던 목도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말로만 하던 감사가 실제 감사가 되었고 불치병으로부터 깨끗이 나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병은 대부분 스트레스에서 온다고 하지요. 스트레스의 원인은 마음의 상처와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 스트레스와 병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암 전문 병원인 텍사스에 있는 병원, 텍사스 주립대 MD 앤더슨 암센터에 31년간 봉사한 우리 한국계 김의선 박사가 있는데요. 이 김의선 박사는 신앙이 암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실질적인 효과가 있다고 소개하면서 교회 성가대원들과 일반인들을 비교해 보니까 이 성가대원들의 면역세포, 그 NK세포라고 그러거든요. 암을 죽이는 NK세포. 이 NK세포 수가 성가대원이 일반인보다 몇십 배도 아닌 무려 1000배나 많은 것으로 측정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감사하고 찬양하고 사는 것이 그만큼 건강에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이 감사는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면역계를 강화시키면서 에너지를 높이고 치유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또한 기분을 좋게 하고요, 혈압을 떨어뜨리고 소화작용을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1998년 미국 듀크 대학 병원의 해롤드 퀘니와 데이비드 라슨 이 두 의사가 연구한 그 실험 결과에 의하면 매주일 매주일 교회에 나와서 찬양하고 감사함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7년 이상을 더 오래 산다고 했습니다. 존 헬리 박사도 감사야말로 최고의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감기약보다 더 대단한 효능을 가진 것이 감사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주게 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할렐루야. 매일 감기약이 아니라 감사약을 드세요.
우리가 1분간 웃고 감사하면 우리 몸에 24시간의 면역체가 생겨나고, 우리가 1분간 화를 내면 6시간 동안의 면역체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매일 기뻐하고 감사하며 이 감사약을 먹으면 몸과 마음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탈무드에도 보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항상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호흡하고 계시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여러분, 지금 걸어다닐 건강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여러분, 지금 살아서 움직이며 할 일이 있으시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예, 감사한 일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건강이 없어서 마음의 소원은 있지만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병상에 누워 죽음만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셔서 아직도 살아있도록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면서 힘들 때마다 토닥토닥 스스로 하시면서 여러분 감사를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하옵소서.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는 감사 챌린지를 시작하였습니다. 많고 풍성한 간증이 있게 하시고 실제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는 훈련과 습관이 몸에 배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